Buen día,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직까지 스타벅스에서 일을 하고 있는 비키 덕분에 그 매장에서 현재 일을 하고 있는 한국인 친구들을 몇몇 소개받아서 알게 되었는데 그 친구들의 워홀 이야기에 대해서 좀 들어볼까 해요. 저에게 있어서 아일랜드 워킹홀리데이는 정말 너무나도 좋은 추억과 좋은 인연과 경험으로 가득했던 그런 워홀이었는데 사실 그거는 이미 벌써 5년 전 얘기라서 제가 뭐 아일랜드 워홀이 이렇게 좋았다 어떻다 얘기하기에는 너무 옛날 얘기가 돼버렸어요. 근데 또 마침 여기 와서 현재 지금 워홀을 하고 있는 친구들을 만나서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훨씬 더 현장감 있게 좀 최신의 아일랜드 얘기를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야기를 들어볼까 합니다. 근데 그 친구들이 아직 스벅 근무가 있어가지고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중이에요. <laughs> 신디라는 친구가 방금 일이 끝나서 공원으로 가기 전에 먹을 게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터키 음식 맛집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서 음식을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이제 공원으로 갈 예정이에요. 오, Turkish Grill 레이나라는 곳이에요. 오, 엄청 싱싱해 보이는데 여기? 대박이다. 헐, 나 이거 자동 처음 봐. 기계가 자동이에요. 오. 양, 치킨, 그리고 mixed가 있는데 lamb을 먹어보겠습니다. 저 동그란 반죽을 저렇게 넓혀가지고 저 화덕 안쪽에 벽면에다가 붙입니다. 그러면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저게 좀 부풀어 올라서 그 난이 되는 거예요.
You can put Cindy too. Cindy too. Yeah, thank you. <laughs>
Hello, can I get one lamb doner for takeaway? And put it under Cindy 3.
Cindy 3.
<laughs> I'm Cindy 3. <laughs> Yeah.
Cindy 1, 2, 3. Yeah. Thank you.
Thank you. 와, 지금 음식 기다리는 동안 takeaway에서 나가려고 했는데 지금 갑자기 또 쏟아지고 있어요. 아, 우려했던 일이 현실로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 Dublin 날씨입니다.
아, 개맛있다. 너무 맛있어.
근데 여기 비주얼 다 괜찮다.
여기 생각보다 깨끗하지, 그리고.
이렇게 생겼어요.
소스 이 매콤해 너무 맛있어. 소스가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게 진짜 맛있어. 너무 매콤해서. 마늘 다 싸먹네, 쟤네.
네.
난 그냥, 응.
Plate로 시킨 거지?
나 한국에서 케밥 먹었을 때 그냥 그랬거든.
여기 터키 애들 다 좋아해. 다들 자기 최애라고.
아, 카페는 다 일찍 문 닫았거든요. 그래서 펍으로 가려고요. 크라이스트 처치 교회 앞에 있는 펍에 왔습니다. 과연 좀 조용하게 얘기를 나누기 좋은 펍일지 모르겠는데 일단 와봤어요.
굉장히 local한 느낌 나는데 다 지금 동네 어르신들이 많이 와 계세요.
그치. 여기 찐인데? 조용한데?
오,
아니, 배경은 이뻐. 어.
그러게. 괜찮은데?
나쁘진 않아, 솔직히. 어, 너무 좋아. 열어? 어. 어, 너무 좋다.
펍에 왔으니까 일단 맥주 한 잔씩 시킬게요.
Can I get a pint of Smithwick's, please? Smithwick's.
아일랜드에 오시면 그 기네스 말고 같은 회사에서 만든 또 다른 맥주가 있거든요. 라거? 홉하우스라고 하는데 저것도 되게 맛있습니다. Can I get one Hop House, please?
어, 이것도 6유로야.
아, 진짜?
여기 가격 좋다.
괜찮다. 되게 local한 펍에 잘 찾아온 것 같아요. My card, please. Yep. Thank you. Thank you so much. Hop House 13이에요. 일단 세비야와 이제 앞선 Dublin의 영상들에서 보셨던 하영 누나예요. 하영 누나는 제가 처음 콜리지 그린 왔을 때 supervisor로 일하고 있었던 저를 제외한 유일한 한국인이었고, 제가 스타벅스에서 일을 할 때 누나도 스타벅스는 그냥 학교 다니면서 병행하는 그냥 파트타임 그냥 알바였어요. 지금은 이제 학사학위를 따고 대학교를 졸업하면 워킹홀리데이처럼 여기서 합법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비자가 나오는데, 그걸 받아서 누나의 전공에 관련된 일을 시작해서 지금 현재까지도 Dublin에서 정착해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 외노자입니다. 외노자.
왜 노자?
<laughs>
고인물이야. <laughs> 너무 오래됐어.
여기 지금 아일랜드 얼마나 됐지? 산지?
나 10년 넘었지.
그냥 편하게.
나 되게 의식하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이런 거 편집 하나도 안 할 거지, 나니까.
아니야.
아, 죽여.
아니야, 진짜 난 열심히 할게.
<laughs> 언니 보고 검사를 해달라고 해야겠어.
하영 누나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거든요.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생일 파티 때 알게 된 친구예요. 영어 이름은 신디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신디입니다.
아일랜드 온 지 얼마나 됐지?
1년 좀 안 됐지.
10개월?
그러니까
근데 왜 아일랜드야? 난 궁금해. 아일랜드 온 사람들 왜 아일랜드야?
맞아. 너는 왜 아일랜드 왔어?
원래는 호주 유학을 가려고 했어. 회사 다니는데 다른 전공 쪽으로 더 공부하고 싶어서 석사 유학 준비를 하다가 친구가 워킹 홀리데이는 생각이 없냐는 거야.
아,
워킹 홀리데이? 이러면서 그날 이제 찾아본 거지.
음,
회사에 출근하자마자 워킹 홀리데이가 있는 국가별로 다 찾아보다가 그날 마침 아일랜드 지원 마감하는 날인 거야.
음,
그날 밤 12시에 지원 마감 날인 거야.
아, 아,
한번 넣어볼까? 이렇게 하면서 친구랑 넣었는데 친구랑 둘이 같이 붙은 거지.
아, 진짜 그러기도 쉽지 않네.
찾아보다 보니까 뭐 아이리시들이 되게 친절하고 착하고 그리고 한국 사람도 많이 없어서 영어 공부하기도 좋고 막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러면은 호주 석사 유학 가기 전에 영어 공부도 할 겸 1년 동안 워킹 홀리데이를 한번 해보자 해서 이제 아일랜드를 해서.
음, 어, 아, 그치. 목표가 그러면 영어 공부였어? 여기 온 게?
그치. 영어 공부, 다녔지.
아, 그럼 어학원도 다녔어?
영어 공부 겸 어쨌든 석사 유학을 해외에서 하려면은 내가 해외 생활이 나한테 잘 맞는지도 좀 궁금한 거야.
아, 음,
왜냐면 나는 혼자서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었고 항상 부모님이랑 같이 살았어서 그런 것도 한번 알아보고 싶었고 해외 생활이 나한테 잘 맞는지.
그치, 그치. 맞아. 그치, 그치. 그게 제일 중요하지, 사실.
그리고 영어도 1년 정도 미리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석사 유학을 준비하면은 좀 더 내가 투자 대비 뽕을 뽑을 수 있지 않을까.
그치, 그치.
이름은 워킹 홀리데이였지만 거의 어학원처럼 어학연수처럼 갔지.
그러니까 워홀 비자로 와서 어학원 다니면서 동시에 풀타임으로 간 거야? 아니면은
아니, 어학원이 끝나자마자. 왜냐면은 내 체력상 어학원 다니면서 일을 하는 거는 불가라고 생각했어.
아, 아, 힘들지.
<laughs>
아, 근데 한국에서도 이 직장 생활 하면서 뭐 영어학원 다니고 이런 거 힘들잖아.
어, 못해, 못해. 진짜 이거 체력 좋아야 돼.
힘들지. 힘들지, 힘들지.
어. 그러면 어학원 얼마나 다니는 거야?
어학원 4개월.
왔을 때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였어?
내가 처음에 어학원 다녔을 때 레벨 테스트가 B2였어. Upper intermediate. 테스트 할 때는 간단한 소개와 그냥 문법 시험 정도만 해서 레벨 테스트를 보지만 막상 들어와서 이제 같이 애들이랑 대화를 하고 하면서 되게 부족함이 많이 느껴졌어.
어.
레벨 테스트가 나한테 좀 더 과하게 느껴졌어.
음. 아.
이 반의 형성이 자체가. 근데 이제 다니면서 늘은 케이스가 더 크지. 근데 막상 왔을 때는 진짜 회화가 입 밖으로 안 나와.
음. 지금 그 4개월 어학원 다녔을 때 확실히 내 실력이 변화가 확실히 느껴져?
입 푸는 거로는 딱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막 이렇게 올라가진 않는다.
어. 음.
일을 해야지 확실히 늘지.
차라리 일을 시작하면서 좀 더 이제 친구들도 사귀고 말도 좀 더 많이 하고 하면서 이제 늘게 되지.
음.
4개월이 생각보다 되게 짧아. 순식간에 지나가고 내가 그 시간 동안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되게 다르지만
그치. 미리 한국에서 등록을 하고 들어온 거야? 아니면 와서 찾아서 한 거야?
한국에서 미리 그 유학원 통해서
아, 유학원 통해서?
견적을 몇 군데 받아서 그나마 여기가 괜찮다 해서
음.
J야, J.
그러네, 제이네.
J.
어학원을 등록할 때 여기 와서 찾는 거보다 그냥 한국에서 알아보고 오는 게 그냥 괜찮다? 거야? 아니면은
나는 일단 회사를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시간적 여유가 없었어. 아일랜드 넘어오기 일주일, 아니 4일 전에 그만두고 왔어.
<laughs> 대박이다.
진짜 빡세게 하고 왔네.
어, 진짜 빡세.
어, 어떻게 그래?
그러니까 내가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모든 거를 다 유학원에 맡겨서 그냥 돈으로 그냥 해결 본 스타일이지.
음. 아,
만약에 시간적 여유가 있고 내가 충분히 한국에서 준비할 시간이 있으면은 최대한 많이 준비해서 바로 일을 시작해서 입이 풀리는 걸로 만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긴 하지.
음, 음, 음. 그러면 들어올 때 집은 또,
돈도 그만큼 saving 되고. 집은 초반에 이제 학원의 기숙사.
아, 기숙사가 있어 또?
기숙사가 신생 기숙사여서 내가 딱 들어올 때 마침 딱 오픈한 기숙사였어.
아, 대박.
어, 잘하네.
조금 비쌌는데 그래도 초반에 내가 정착하기에는 좀 편했지.
어, 얼마나 있었던 거야, 그러면?
거기 이제 한 달 반? 어.
시설은 그래도 좋았겠다.
밥이 좋았어. 밥이 나왔어.
아, 밥도 나와?
밥이 나와?
어, 밥이 나왔어.
대박.
아침이랑 저녁.
어, 야, 괜찮다.
아침, 저녁 나오고 점심에는 샌드위치나 이런 것들을 줬어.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결국 삼시세끼 해결해 주는 거 아니야.
어머, 너무 괜찮다. 그럼 그거 포함해서 1박당 얼마였어?
그치, 뭐 과일이랑 샌드위치. 1박당이 아니라 친구랑 둘이서 twin room으로 방 한 칸 했는데 각자 1,000유로, 1,000유로씩이었어.
한 달이야? 한 달에?
어,
어, 그 시내에서도 가깝잖아.
그니까.
가깝지.
음,
위치도 좋네, 라스마일이면.
어.
그러니까. 기숙사 끝나고 이제 친구랑 같이 viewing 다니면서 또 새로운 집 구한 거야, 이 집 구하기.
우리가 좀 운이 좋았던 게 이제 바로 또 단톡방에서 보고 연락을 해서서 viewing을 한 번 보고 바로 붙어서
어, 어.
아, 운
아, 진짜?
들어갔지.
좋다.
한국인 단톡방?
한국인 단톡방.
운 진짜 좋다.
어, 운이 좋았지. 그래서 막 viewing 다니고 이런 경험이 없었어.
음,
음,
좀 초반에 좀 수월하게 잘 풀렸지. 다른 사람들 보면은 뭐 집 구하기 되게 힘들고 막
음,
그치.
그랬는데, 어,
제일 큰 것 중에 하나잖아.
그치.
몇 명이서 살아?
그때 당시에는 6명이서 살았고, 지금은 이제 5명이서 살아. 계속 이제 왔다 갔다.
그럼 개인 룸 하나 가지고 있는 거야?
어, 싱글룸.
어, 어. 얼마나 내?
530.
어, 진짜.
괜찮다. 왜 이렇게 싸?
530? 그 빌 포함, 오, 진짜?
일단, 빌 포함 530인데, 왜냐면 집이 일단 멀어.
진짜 싸다. 아, 맞아.
아,
블랜차스터니까.
그래서 시티까지 오는 데만 일단 1시간 걸리니까.
한 시간?
근데 그 정도 걸리면은 집값 그 정도 하긴 하지. 시티가 너무 비싸다는 거지.
그치.
조금만 나가도 솔직히 좀 낼만해.
그러니까 라떼는 진짜 530, 550이면 싱글룸 시티에서 잡을 수 있는 정도가 나왔는데
그치.
진짜로?
나 여기 처음 왔을 때 내가 언니랑 둘이 살았거든? 근데 더블 룸이었어. 그 싱글 침대 두 개 있는 거. 우리 둘이 600이었어. 시티 딱 중간에. 트리니티 바로 앞이었어, 집이.
집도 잘 맞나 보다.
한국인들이랑만 있으니까 편해.
아, 어,
초반에는 되게 걱정을 했어. 영어 공부하러 왔는데
그치.
음,
한국인들이랑만 모여 있으면은 내 영어 공부하는데 방해되지 않을까.
그치. 그런 생각 할 수 있지.
그런 거를 이제 고민했었는데 막상 어학원을 끝나고 일을 시작하다 보니까 항상 이제 외국인 친구들이랑 같이 있잖아.
음, 그치.
그러니까 이제 집에 와서는 편하고 싶은 거야.
그 느낌 알지.
어.
음,
그래도 이제 외국인 flatmate들이랑 같이 사는 애들 그 단점을 들어보면은 대부분 이제 음식 해 먹는 게 좀 눈치 보인다.
그치.
음,
한국 음식 냄새 나서 해 먹기 좀 불편하다.
서로 의지가 많이 되겠네, 또. 집에 갔을 때, 그냥.
각자 이제 그 이제 나가서 가졌던 불만이나 이런 것들 이제
그치.
어, 그치.
다 같은 외노자 아니야. 어, 와서 풀어야지. 회포 풀어야지.
그 이제 문화 차이를 밖에서 느끼고 안에서 이제 서로 공감하지.
어, 그치, 그치. 그치. 공감해야지, 서로. 어, 위로해줘야지.
어, 좀 힐링 좀 하고.
어, 힐링도 하고.
그랬구나.
<laughs>
<laughs> 해줘야지.
맞아, 맞아. 나도 그랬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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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난 운 좋게 같이 살았던 친구들이 다 한국 음식을 좋아했어. 나는 김치 냄새 좀 걱정했거든. 냉장고에 한 번 있으면 너무 나니까.
그니까,
어.
음,
그니까.
근데 다행히 한국 음식 좋아하는 사람이랑 살아가지고.
음,
서로 또 이제 그 재료 같은 게 공유가 되지.
그치, 그치.
그치.
간장 두 숟갈만 이런 거 있지.
아, 맞아.
어,
<laughs>
액젓 있어?
아, 있죠, 있어.
이런 거.
<laughs>
아,
뭐 이제 공유가 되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전에는 이게 걱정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내가 이렇게까지 오래 살 수 있었던 게 이 편한, 한국인들과의 생활이 편한.
음, 음, 음.
근데 그걸 네가 잘 이용해서 그런 거야. 밖에서는 사람들이랑 또 외국 사람들이랑 잘 어울리면서 너 영어를 늘리고.
그치, 그치.
근데 그 이제 그 안에서는 그러니까 너가 알아서 조절을 잘 하니까.
또 집에서는 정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거든.
음,
집에서까지 영어를 막 연습하고 막 이러고 싶진 않으니까.
피곤해.
아, 진짜 그 밸런스 잘 잡았다.
응, 그러게.
그러면은 어학원이 끝나고 바로 취업에 성공한 거야?
그치. 어학원이 끝나기 2주 전에. 2주 전부터 이제 CV를 돌리기 시작했지.
아,
그리고 어학원 끝나기 한 일주일 전?
빨리 구했네, 그래도.
음,
그때 이제 바로 일을 구하고, 어.
여기 콜리지 그린에서? 어,
그러고 나서 CV도 사실 인터뷰를 본 건 컬리지 그린이 처음이었고,
어,
음,
CV도 이렇게 많이 돌리는 편은 아니었어.
다 카페 위주?
나는 원래 옷가게를 일하고 싶어가지고 막 자라,
아,
음,
H&M, 버시카 막 이런 데 브랜드 옷가게 위주로 많이 냈고 스타벅스도 컬리지 그린이랑 그냥 우리 집 근처 블란치 있는데 그쪽만 몇 군데 내고 그게 다였어.
음, 음. 아니, 근데 어학원이야 뭐 여기 시내에 있다 쳐도 집이 멀리 있으니까 그냥 일을 그쪽에서 잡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 있는데 그쪽엔 별로 그게 없어?
응, 응.
집 일자리 구할 만한 게.
그러니까 그쪽에도 구하고 싶어서 냈는데 생각해 보니까 만약에 내가 이 근처에서 일을 구하게 되면 진짜 시티로 나올 일이 없을 것 같은 거야.
아,
음,
시티에다가 일을 잡아 놓으니까 그나마 시티에 와서 오히려 내가 집 근처에서 일을 안 구한 게 다행이라고 생각했어. 어.
아, 맞아.
계속 거기만 있잖아.
그니까.
거의 고인물처럼 계속.
고인물, 맞아.
어.
잘했어.
장단점이 있어. 우리 집에 있는 다른 flatmate는 이제 집 근처에서 일을 하는데 이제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나 뭐 손님들이 대부분 이제 Irish.
음,
그래서
음,
아,
이제 Irish들의 그 악센트와 영어를 좀 더 이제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음,
그치.
근데 이제 나는 시티에 있으니까 내 대부분 주변 사람들이 외국인 친구들이란 말이야. 나랑
음,
그치, 그치.
같이 영어를 똑같이 배우고
음,
맞아.
나랑 실력이 비슷비슷한 친구들이랑만 대화를 하니까 어떻게 보면 엉터리 영어를 쓰고 있어.
그치. 어,
음,
이게 제대로 된 영어가 아니야.
그치, 그치.
그리고 대부분 손님들이 여기가 관광지다 보니까 손님들조차도 다들 관광객들이야.
맞아, 맞아.
뭐 이탈리아, 뭐 스페인
음, 음.
음,
막 이런 사람들이니까 내가 굳이 이렇게 높은 영어 레벨을 갖고 있지 않아도 충분히 의사소통이 돼.
음,
그건 돼. 맞아, 될 수 있어.
하지만 내가 이렇게 막 귀가 막 갑자기 막 확 트이고 막 이러진 않지.
음.
시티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진짜 찐 Irish accent가 튀어나오면 정말 못 알아들을 때가 아직도 있어.
귀 막혀, 바로 막혀.
아, 진짜.
어,
아직도. 근데 이제 거기서 일을 한 친구는 잘 알아듣더라고.
어, 그 동네는 좀 추천할 만한 동네야.
내가 살면서 위험하다고 느낀 순간이 한 번도 없었어.
어, 진짜?
어.
다행이다.
어, 진짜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무래도 한국이 아니고 외국이다 보면은 한국보다 안전하진 않아.
그치.
확실한 건.
그 기준 자체가 달라지긴 하지.
음, 음,
어. 그치만 외국치고 내가 뭐 이렇게 city에 놀고 조금 늦게 귀가하는 날도 있는데 그때마다 그렇게 막 위험한 순간은 아직까지 없었다.
그치. 아, 그건 진짜 운도 좋은 거고, 어,
다행히도. 어, 그치. 그치.
맞아.
뭐, 오기 전에는 되게 그런 말 많이 들었어. Irish 뭐 10대들 위험하다.
맞아, 맞아.
음,
Teenager들 되게 위험한 애들 만나면은 막 인종차별적인 발언도 하고 막 위협적인 행동을 할 때도 있고 막 이러는데
음.
그치.
아직까지 그런 경험은 한 번도 겪어보지 않아.
음,
다행이다.
그치.
그치.
오히려 city에 살면은 더 많이 겪을 수 있는 확률이 높지.
어,
그치.
맞아.
여기 올 때 초기 정착금이라고 했을 때 얼마 정도 생각하고 왔어? 얼마 정도 준비하고 왔어?
근데 애초에 나는 좀 일을 하고 여유 있는 상태에서 넘어왔기 때문에 그 막 재정적으로 막 빠듯하게 그 맥시멈을 잡진 않았어. 좀
음,
음, 음, 음,
여유롭게 썼어. 그래서 학원도 대형 학원, 기숙사도 좀 비싼 데 주고.
아, 그치, 그치.
음,
그래서 막 얼마까지 딱 이렇게 마지노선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잡진 않았던 것 같아.
음,
왜냐면은 좀 한국에서도 막 빠듯하게 막 힘들게 일하고 왔는데 해외까지 나와서 초반에 시작할 때 그런 걸로 좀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았어.
음,
그치.
음.
그러면은 본인의 상황에 따라 다 case by case인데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했고 그 모은 돈이 있었으니까 이제 좀 더 안전하고 편한 선택들을 한 거잖아.
어, 어, 어.
4개월 동안 그 어학원을 다니면서는 수입이 없었던 상태인 거고,
그치. 그러니까 4개월치의 생활비와 집세와 어학원비를
어, 어, 다 가지고 있어.
가지고 온 거.
초반 자금이라고 생각했던 거지. 나한테.
음,
그랬을 때 대충 어느 정도로
비행기값 다 합해서 초반에
비행기 값은 솔직히 뭐 어느 시기에 오느냐에 따라서 사람들마다 다 다르니까 그건 좀 약간 변동성이 큰 금액인 것 같고, 어, 제외하고 했을 때
음. 비행기 값 제외하고.
그래서 한 1200?
1200? 4개월에 1200?
1200 정도, 어.
한 달에 3, 400 정도는 든 거네, 그러면.
그러니까 아예 초반에 어학원비를 딱 제외하면은 줄어들긴 한데 어학원비까지 포함해서
아, 어. 포함해서.
어학원비가 한 번에 내니까 세지.
아일랜드에서 워홀은 거의 이제 끝나가는 거잖아. 뭔가 아일랜드에 워홀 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아니면 좀, 아, 좀 아쉬움이 더 많은 약간 그런 느낌이야.
미안해.
초반에 아일랜드를 왔을 때는 아일랜드가 되게 나한테 안 맞는다고 생각했어. 나는 원래 날씨 영향을 되게 자주 잘 받는 스타일인데 내가 10월에 시작했으니까 이제 날씨가 제일 안 좋을 때에 초입인 거야.
어, 그치, 그치. 음,
그러니까 막, 아, 너무 막 depress인 거야. 매일.
어,
근데 이제 어학원이 끝나고 그다음에 이제 봄이 시작되고 날씨가 점점 좋아져.
음,
그러니까 점점 이제 아일랜드가 좋아지기 시작하는 거야. 이제 그러면서 이제 유럽 여행도 다니고 막 이러니까 1년 가까이 돼가는 시점에서는 여행을 더 많이 다녀보고 싶고 유럽에 조금 더 머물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야.
아, 아, 진짜?
그래서 내가 영국 워홀을 지원한 그것도 있고 그리고 애초에 내가 아일랜드에 왔을 때 내가 한국에서 일했던 전공 분야를 살려서 경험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그걸 못 해본 게 조금 아쉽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영국에서 조금 더 좀 도전을 다시 한번 해보고 싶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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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면서 뭔가 좀 더 유럽에 더 머물고 싶다라는 게 좀 더 바뀐 것 같아. 근데 또 몰라.
어,
또 10월 들어가면 또 날씨가 안 좋았잖아.
<laughs> 그치.
또 영국도 날씨 얼마나 안 좋아?
비슷하겠지. 어.
그럼 또 이제 아, 아니다 역시. 그러다가 또 봄 되면 좋아지고.
그럼 여기 진짜 뭔가 들었을 때 좀 순탄하게 잘한 것 같아, 되게.
아직까지는 막, 고난은 없었다.
어, 뭐 이렇게 큰 다운이 없었던 것 같은데? 어, 날씨 말고는?
아직까지, 고난과 역경은 없었다.
<laughs> 아쉬움은 없어?
그냥 편안하게 했다. 아일랜드 아쉬움?
어, 어.
솔직히 더 있고는 싶지. 왜냐면 이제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고, 그 친구들이랑 헤어지는 게 너무 아쉬운 거지.
음, 그치.
더블린에 살 때는 더블린 도시 자체가 너무 좁게 느껴지는 거야.
음,
나한테는. 생각보다 이게 할 게 많지도 않고, 문화생활을 즐길 것도 많이 없고, 나는 전시 보는 거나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것들이 조금 한정되어 있는 게 좀 되게,
맞아. 좀 문화생활을 할 수 있는 건 그냥 술밖에 없으니까, 여기가.
어, 그러니까 되게 지루하게 느껴졌어, 초반엔.
어,
여기 더 머물고 싶지만 더 머물 수 있는 방법이 학생 비자로 연장하는 것밖에 없으니까. 근데 내가 학생 비자로 연장하게 되면은 내가 가고자 하는 길과는 전혀 다른 방향성이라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그치, 그치. 그치.
제한이 많으니까.
아일랜드를 이제.
근데 또 뭐 영국 가면은 또 맘먹으면 오니까
그치?
그치.
그치?
제주도 오듯이.
가까우니까.
뭐 그래서 더 영국 지원하는 것도 있어.
아, 다른 데로 안 가고.
가까우니까,
아, 그래도 되게 잘 됐다.
그치, 다행이지.
영국 또
원래 하반기 200명밖에 안 뽑는데 나는 내가 붙을 줄 몰랐어.
아, 진짜?
얘랑 두두 둘 다 붙었어.
어? 아, 진짜?
어, 두두 붙었어.
나는 이제 완전 20대 초반에 왔었기 때문에 내가 겪은 거랑 또 겪은 정착이랑
다르지?
그치.
이거랑 완전 다르니까.
맞아, 다르지.
지금 나이는 같지만 완전 시기가 다르니까 어, 나한테도 되게 새로운 거야.
어. 그치, 그치, 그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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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근데 진짜 나는 여기 와서 놀란 게 내가 워홀했을 때는 그 당시에 내가 23, 누나가 24, 뭐 이렇게 되니까
응, 응.
진짜로?
나 여기 20살에 왔어. 한국 나이 21살.
같이 일하던 친구들도 어렸거니와 심지어 한국인들도 어,
다 또래였어.
다 어려워.
어.
어,
나도 내가 억울한다면 내가 제일 많아.
근데 왔는데 너 나랑 동갑이지, 제이 나랑 동갑이지, 두원이, 두두도 이제 두 살, 2살 어리지.
응, 응. 몇 살 차이 안 나. 한두 살밖에 차이 안 나.
그러니까 그 당시의 기준으로 보면 많은 거야.
올라갔지.
아, 많이 올라갔지.
그만큼 오는 한국인 수도 많아지는 거야.
어, 평균 연령이 올라간 거야. 어.
어, 왜냐면 우리가 왔을 때는 한국인이 그렇게 많이 없었어.
그러니까 워홀 오겠다는 사람이 있다면, 아, 이거는 꼭 준비해와라. 아, 이거는 좀 이렇게 해라라고 하고 싶은 게 있어?
나는 진짜 항상 느낀, 내가 와서도 내 자신한테 많이 느꼈던 건데, 영어 speaking은 조금 하고 왔으면 좋겠어.
할 만한 게? 미리?
어, 왜냐면 와서 배울 수도 있어.
그치?
하지만 초반에 너무 영어가 없으면 힘들어. 그게 자기 자신 자존감이 내려갈 수도 있고, 그리고 의사소통할 때 진짜 힘들고 막 집 구하거나 이런 거 할 때 알아듣는 것도 확실히 현저히 줄어들고 그러다 보면은 자기가 불안하니까 찾는 게 너무 comfort zone을 찾다 보니까 좀 더 다양하게 시도를 못 하는 것 같아.
음,
그래서 조금 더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이 조금이라도 좀 더 범위가 넓어지면 훨씬 더 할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아. 그래서 영어 speaking은 조금 연습을 하고 왔으면 좋겠어.
음,
내가 진짜 제일 많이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였어.
나는 그 내가 이 1년 동안 무엇을 얻고 가고 싶은지, 무엇이 내 목표인지.
음, 음,
왜냐면 내가 그걸 설정 안 하고 그냥 무작정 오면은 그냥 1년이 아무것도 하는 거 없이 막 해외 생활하다 끝나버려.
음, 음,
적응하다가 그냥 끝나. 그러니까 내가 1년 동안 내가 여기서 뭘 하고 싶고 뭘 이루고 싶고 내 목표하는 게 무엇인지 정확하게
그치. 맞아.
음,
그 목표 설정을 잡고 와야 내가 1년 동안을 좀 더 알차게 보낼 수 있는.
그치.
맞아.
중요하지.
남는 게 있어야 되니까.
맞아, 맞아.
그 목표 설정을 1년치 목표 설정을 잡다 보면은 내가 이 1년치 동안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계획이 딱 세워져.
음,
영어 speaking은 이렇게 해야 되고
음, 음,
아, 아.
돈은 이만큼 모아야 되고 어떤 걸 알아봐야 되고 이게 이제 딱 그 1년치 목표 설정이 세워지다 보면 이제 나머지는 알아서 따라오는 거기 때문에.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왜냐면 중간에 정말 적응을 못해서 포기하고 간 사람도 많이 봤어.
음, 그치.
많아. 은근 많아.
좀 안타깝긴 했어. 왜냐면 문화적 차이 때문에 힘들어서 간 사람도 있고, 날씨 때문에 간 사람도 있고, 뭐
음,
일을 못 구해서 뭐 가는 것도 의사소통이 안 돼.
여러, 그런 돈이 없어서 가는 경우도 있고, 맞아.
의사소통이 안 돼서 가는 사람.
그 이유가 다양하지만 안타까워. 그런 거 보면. 그 사람도 여기 올 때까지 얼마나 결심도 많이 하고 큰 결정이야. 외국 나와서 사는 게 이게 지구 반대편인데.
그치.
근데,
근데 확실한 건 있어. 한국에 있을 때보다 불편한 상황들이 되게 많아.
어,
한국에서는 막 이런 것도 편했고
음.
특히 뭐 이제 뭐 일처리 같은 거,
정말 느려.
일처리 같은 것도
정부 일처리 이런 것들 했을 때 속 터지지.
맞아, 맞아. 그리고 그치, 다 옛날 스타일이야. 아직까지 여기서는 체크를 쓰고, 포스트로 다 하고, 어,
모든 것들이 다 이제 한국보다 훨씬 불편한 순간들이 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해외 생활에서 얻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
음, 음.
음,
그거를 잘 생각하고
맞아.
그치.
그건 확실히 하고 와야 될 것 같아.
어울에서 좋았던 점.
어,
내가 아일랜드를 선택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다른 뭐 호주나 막 영국이나 이런 데보단 좀 더 뭐 이렇게 되게 안전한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사람들도 되게 친절하고 막 그런 이미지가 되게 강했고 근데 실제로 살아보니까 그렇게 막 이렇게 위험한 느낌의 도시는 아니야.
어, 음, 음, 음,
다른 도시들에 비해서 한국보단 위험할 수 있다.
아,
그리고 이제 친절한 것도 맞아.
농담 많이 하잖아.
응.
그냥 스몰 토크 되게 많이 하고, 수다 떠는 거 되게 좋아해.
그런 인종차별이 막 되게 과해서 그런 걸로 되게 막 차별받은 적도 아직은 없고.
음, 음,
그래서 1년 동안 뭔가 영어 공부하고 경험하기에는 되게 좋았던 나라.
아,
아, 3월에 캐나다 워홀도 지원했었어.
캐나다나 싱가포르.
아, 진짜?
했었어?
근데 붙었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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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캐나다 워홀도 그렇게 힘들다던데 내가 2주 만에 인비가 날라온 거야.
아, 대박이다.
뭐 잘 붙는다. <laughs>
감사. 아직 해외 더 워물라는 징둔 직변.
그래도 뭔가 이런 스토리 share해줘서 진짜 고마워.
그래?
그냥 난 되게 재밌게 들었어.
재밌어. 얘기 들으면 난 얘 얘기도 재밌었어. 다 그냥 재밌어.
공개 처형 현장.
<laughs>
맨날 이러고 삽니다.
<laughs>
때밀고 왔어? 엄청 오래 걸리네.
빨래했지.
아,
아,
빨래. <laughs> 빨래비누 사서 이렇게.
근데 이거 방망이질까지 했어.
엉망이 됐어? 아, 이거 몇 시야 지금? 해가 지겠어.
안 좋아.
나가. <laughs> 뛰어내려.
이게 좋지 않아, 근데?
이쁘지? 저 잘 잡았지? 우리 약간 조용한 데 찾고 있었는데 신디가 잘 찾았어. 그러니까 네가 빨리빨리 와야지. 그러니까 빨리빨리 찍고 조용했을 때 찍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맞아.
너가 왔는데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졌잖아. 그러면 이게 오디오가 다 물려가지고 네 목소리가 제대로 들어가겠어?
근데 그 전부터 찍고,
우리 찍었잖아. 니를 못 찍잖아 지금. 이거 소리 다 물리잖아.
아,
얘 quality가 떨어지잖아.
그럼 딴 데로 옮길까?
그런 거 고려 안 해?
빨리 마셔.
원래 저기 펍 안에서 두두의 얘기를 좀 들으려 했는데 아, 갑자기 사람들이 엄청 많아지면서 이 양옆으로 너무 시끄러워지니까 두두의 얘기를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두두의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좀 <laughs> 다루도록 하고 저희는 지금 그 펍을 나와서 또 다른 펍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아일랜드에 있으면 이렇게 한두 시간 여기 펍에서 좀 얘기 나누다가 또 다른 펍으로 이동해서 거기 펍 분위기 느끼면서 또 수다 떨다가 이렇게 하는 그런 pub crawl을 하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지금 여기 신나게 또 한잔하고 다음 펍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저희는 여기 헤어리 레몬이라는 펍에 왔습니다. 자, 주문하러 가봅시다. 오. Hi there. Can I get one Orchard Thief? 저는 Orchard Thieves라고 약간 사과 맛 나는 맥주인데 요거 맛있어요. 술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시키면 괜찮아요. 자, 반갑습니다. 짠!